1. 광장시장 먹거리 골목 서울 종로. 육회, 빈대떡, 마약김밥, 칼국수 등 한국 전통 길거리 음식 천국. 100년 넘는 전통시장. 가성비 최고. 2. 이태원 경리단길 서울 용산. 세계 각국의 이국적인 음식점들이 즐비. 브런치 카페, 파스타, 타이 요리, 중동 음식 등 다양. 3. 성수동 카페 맛집 거리 서울 성동. 트렌디한 핫플 모음지. 수제버거, 베이커리, 한식 다 있음. 최근 젊은 층에게 가장 인기 많은 맛집 성지. 4. 망원동 맛집 거리 서울 마포. 감성 가득한 수제 음식점과 디저트 가게 밀집. 망원시장과 함께 로컬 분위기까지 즐길 수 있어요. 5. 논현동 먹자골목 서울 강남. 삼겹살, 갈비, 술안주 맛집이 가득한 직장인 회식 명소. 저녁 시간대 특히 활기차요. 6. 부산국제시장 and 깡통시장 먹거리 골목. 부산의 대표 전통시장이자 먹거리 성지. 씨앗 호떡, 오뎅, 비빔당면, 족발까지 다양. 7. 춘천 명동 닭갈비 골목 강원도 춘천. 닭갈비 전문점이 20개 이상. 골목마다 철판 굽는 소리. 닭갈비 막국수 세트는 필수 코스. 8. 전주 한옥마을 맛집 거리. 전주 비빔밥, 콩나물국밥, 한옥 안에 있는 전통 음식점들. 먹거리도 좋지만 분위기도 예쁘고 고즈넉해요. 9. 대구 안지랑 곱창 골목. 곱창, 막창, 대창 전문점이 줄지어 있는 골목. 술 한잔 곁들이기 딱 좋은 매콤 고소한 맛. 10. 속초 중앙시장 and 아바이마을. 오징어 순대, 회, 물회, 튀김, 닭강정, 아바이 순대 등 바다 음식 천국. 속초 오면 꼭 들러야 할 대표 먹거리 거리.